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시편 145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45편 말씀은 다윗의 찬송시라는 부제가 붙어있고 이 145편부터 150편까지의 시편을 승리의 찬가라고 보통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제 왕으로서 전쟁에 나갔을 때 승리를 거두고 돌아와서 이제 백성들과 또 문무백관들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나누며 승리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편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145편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시편 중에 이런 시편들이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는데요. 어떤 시편이냐면 우리가 왜 영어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A, B, C, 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히브리어에도 알파벳이 있는데 알파벳이 총 22글자입니다. 그 중에 이제 14번째 글자인 눈이라는 이제 글자를 빼고 21개의 글자를 머리 글자로 해서 각각 한 절씩 해서 이제 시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145편을 이제 아크로틱 시편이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어떤 알파벳을 활용해서 이제 만든 시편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예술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가미가 되어 있고, 찰스 스펄전이라는 목사님께서는 이 시편 145편을 가지고 아, 정말 최고의 시편이다, 정말 최고의 찬송시다 라고까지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이 시편 145편에는 그런 승리의 기쁨과 또 다윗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이 잘 드러나 있는 그런 시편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편 145편 한 구절 한 구절을 통해서 아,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해야겠구나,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높여야겠구나 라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한번 한 절 한 절 살펴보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시고 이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과 모든 민족들 가운데 왕이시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다라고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다스리는 그 위정자들보다도 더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세상 끝날까지, 또 세상 끝나고 나서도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2절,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고 놀라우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하면 정말 하늘보다 더 높고 바다보다도 더 깊고 헤아릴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 주의 놀라운 일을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여기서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정말 그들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뭐 지금 우리 지구촌만 봐도 막 지금 천재지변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만 봐도 사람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정말 너무나도 쉽게 해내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니까 그런 그 모든 것들을 주의 두려운 일의 그 세력, 하나님의 그 위세와 그 능력을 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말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여기서 말하는 기념하다라는 건 기억하다라는 거예요. 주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우리 지난 토요일 날 우리 부흥헌신 예배 때 주제가 뭐였죠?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크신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동일하게 다윗도 그리고 그 후대 사람들도 그리고 지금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는 자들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계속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모두를 선하게 대하시며 모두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게 구분지음을 받은 그 성도들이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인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주의 나라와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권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모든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아직 예수를 믿지 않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그러니까 복음은 이렇게 믿는 자들로부터 믿지 않는 자들에게로 전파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편지요 또 그리스도의 거울이 되는 겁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 침륜에 빠진 자, 뒤로 물러간 자들을 다시 일으키시는도다. 중생의 눈이, 모든 만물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거짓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의 진실을 다 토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내가 뭐 하나님께 숨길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아시는데, 근데 그 하나님께 나의 진실을 아뢰는 것, 나의 모든 어떤 기도 제목들, 나의 모든 짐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아멘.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내 입이 여호와의 은혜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으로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영이 송축할지로다. 아멘. 이런 식으로 해서 시편 145편 말씀이 끝납니다. 사랑하는 대학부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진실을 아뢰시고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애통함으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다 내어놓으시고 정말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귀한 통로를 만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주님을 나의 영원한 왕으로, 나의 모든 통치자로, 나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수 있으신 분으로, 정말 전능하신 분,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그렇게 인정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다른 인생들에게 세상 가운데 만방에 자랑하고 높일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